자, 24년에 또 촬영. 자, 지금 요거를 이렇게 적어보시죠. 그 4번 위에 뭐라고 적을래요? 함축적 의미라고 써보세요. 함축적 의미라고 쓰시고. 됐죠? 자, 이거 보십시오. 자, 학교 내신 문제를 풀든 모의고사를 풀든 제가 21번 유형은 제일 마지막에 해라. 왜? 아직도 대부분의 애들 고3까지 이거 불편합니다. 왜냐면은 밖으로 바로 이렇게 드러나 있는 거는 애들이 편안해 하는데 지금 이거 밑줄 그어진 문장을 번역하라는 게 아니거든요. 무슨 말이냐? 얘가 갖는 지문 전체에서 의미가 뭐야? 이 말이 된단 말이야. 그럼 matter out of place 이게 지금 무슨 말일까? 자, 이거는 nothing is trash by nature. 자, 1번 여기 nothing이라고 할 때 no, 이거는 뭐냐면 not 더하기 any를 합친 게 nothing이다. 그리고 부정문에서 any는 어떠한이 아닙니다. 조금도, 조금의. 그러면 anything이고 not은 얘 주면 되잖아요. 그럼 쌤 왜 anything is not 안 적어? 그건 틀립니다. any는 not 앞에 못 가요. 그래서 세상에 태어난 게 not 더하기 any, no입니다. 모든 건 존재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짜증을 낼 필요가 없다. 무슨 과목에 뭐를 공부하든 시작은 어디서부터? 이걸 제가 왜 알아야 합니까? 이걸 알면 어디에 쓰는데요? 얘는 왜 태어났어요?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라. 국어든 수학이든 영어든. 그럼 국어는 이 작품을 제가 왜 봐야 됩니까? 이거를 쓴 사람은 왜 썼어요? 거기서 시작을 하라고. 그럼 짜증이 안 날까 이거? 자, 이거는 자연이 아닙니다. Nature는 이제 자연만 알면 안 돼. 늙었거든 여러분이. 그럼 nature이 뭐예요? 본성. 쌤, 본성이 몰라? 본래의 성격. 그러면 조금의 것도 본질상 본성이라는 판단 기준으로 쓰레기가 아니라고. 조금의 것도 본래의 성격이라는 판단 기준으로 보면 쓰레기가 아니야. 이 말이야. 그럼 이 지문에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쓰레기라고 부르려면은 이래야지. 만약에 이걸 주관식 서술형으로 학교 선생님께서 4월 말 5월 첫째 주에 첫 내신 중간고사거든요? 이러면 어떡할 거야? 지문에서 언급된 내용을 근거로 trash가 되기 위한 조건이 뭐냐? 그렇죠? 그럼 여러분은 뭐라고 써야 돼? 걔가 있을 자리를 벗어나. 장소를 벗어나. 자, 이제 갑니다. 뭐 그런 공부를 해야죠. 모든 걸 내용일치 불일치로 이거 지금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자, anthropologist 따라합니다. anthropologist.
인류학자예요. 쌤, 인류학자가 뭐야? 사람의 발달사에 대해서 연구해온 학문. 오케이? Ology가 연구야. 그러면 쌤, anthropo가 뭐야? 인간이죠. 그러니까 메리 더글라스. 자, 인류학자인 메리 bring back. 자, 이때 가져오다지. 쌤, 그럼 뭘 가져와? 지금 흔한 말. 오케이? 흔한 말을 가져와서 분석한대요. 그러면 쌤, 이거 지금 bring의 목적어도 얘고, 쌤, 분석하다의 목적어도 얘라서 한 번만 쓴 거야. 그렇지. 자, 여기서 that이 뭔지 써보세요. That이 무엇입니까? 자, 이거 판단을 해봐. 쌤, 나에게 that은 이건데 라는 거. 됐죠? 동격이죠? 동격절을 이끄는 접속사 아니야, 그지? 쌤, 그러면 명사하고 동격이 되려면 이것도 명사가 돼야 되잖아. 사전에 이렇게 뚱뚱한 명사가 없죠. 그래서 만든 거죠. 오케이? 사전에 이렇게 뚱뚱한 명사가 없다. 동격. 영어에서 동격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that뿐이다. There, 뭔지요? Is matter. 이때 matter는 뭘? 물질. 일, 문제가 있고 물질. 자, 그다음 out of place. 쌤, out of가 뭐야? Out of, 으로부터죠. 영어의 으로부터는 두 개가 있죠. 전치사가 from이 있고 out of. 왜 두 개야? 쓰임새가 두 개입니다. 얘는 1차원, 2차원. 1차원은 뭐다? 점이나 선. 2차원은 뭐다? 면. 그럼 여기로부터 이렇게 멀어지는 out of, no, from. 그러면 으로부터는 뭐야? 3차원. 3차원은 뭐다? 입체 공간 안에서 밖으로. 때로는 out of에 out이 빠진다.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place를 입체 공간으로 본 거죠, 지금. 이 공간 안에서 어떻게 된 거? 밖으로. 지가 있어야 될 자리를 벗어난 matter. 물질이 바로 뭐다? Dirt. 먼지랍니다. Dirt is relative. 먼지요 상대적입니다. She emphasizes. 그녀는 강조한다. 강조하긴 강조하는데 뭐? 목적어가 지금 앞에 가 있다. Dirt is relative. She emphasizes. 그녀는 강조하죠. Shoes are not dirty in themselves. 그럼 이 뭐다? 그 자체로 신발이라는 놈, 예, 더럽지 않아. 신발이 왜 더러워? 그죠? 하루 종일 잘 신고 주인님 발바닥을 보호했는데, 그리고 바로 현관에 지금 벗어났는데, 현관에 벗어난 신발 보고 더럽다고 하는 놈은 없다. 지가 있어야 될 자리 있으니까. In place. You know? 하지만 it is dirty. 더러워. To place them on the dining table. 식사하기 위한 용도의 탁자 위에 둔다. 동사의 P를 꾸미니까 전명구 부사구. 뭘 둬? 신발이요. 두 짝이니까 복수. 신발을 식탁 위에 두는 거, 그거 가주어 진주어 더럽지. 그러면 지금 신발 입장에서 뭐란 거야? Out of place.
어디 있어야 되는데? 현관. In place. 근데 이 장소를 벗어나서 어디 있어? 식탁 위에. 그럼 더러워. 왜? 신발지가 있을 자리가 아니잖아. 이 말이야 지금. 세미콜론 이거는 뭐예요? 등위 접속사. And 아니면 but. Food is not dirty in itself. 그 자체로 음식은 더럽지 않죠. 하지만 it's dirty to leave pots and pans in the bedroom. 침실 안에 바로 뭘? 여러 냄비나 팬, 프라이팬 할 때 팬, 이거를 떠나다가 아니고 남겨두는 거 그건 더럽죠. 왜? Out of place. 팬하고 냄비가 있을 자리가 아니잖아요? Or food all over, all over. 자, 왜 한 번이라도 궁금증을 가지셨는가? 뭐예요? All over, 장소명사. 이게 왜 장소명사 곳곳입니까? All은 세 개 이상 모두고 over는 한 지점에서 또 다른 지점에 걸쳐있는 게 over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장소에서 여기에서 이쪽으로, 여기에서 이쪽으로, 여기에서 이쪽으로, 세 개 이상 모두 이쪽에서 저쪽으로. 그리고 뭘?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 곳곳에서. 그러면 식탁 곳곳에서 하면 어떻게 될까? All over the dining table. You know? 모든 걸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선생님, clothing은 뭐야? 세상의 모든 옷을 뭉뚱그려 하는 말. 의류. 그럼 여기서 그냥 옷이라 하죠. 자, 이봐라. 쌤, 여기 옷이 있어. 근데 뭘? 옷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옷 곳곳에 바로 food. 이걸 뭐 한 거야? 남겨두는 거. 지금 옷 위에 음식이 있을 자리가 아니잖아요? Out of place. 벌써 눈치 빠른 새끼는 끝났다. 그래서 빨리 푸는군요. 지금 이까지만 읽어봐도 뭘 밑에 거 안 볼 거야. 왜? 여기 밑에는 하지만 그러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matter out of place, 바로 장소를 벗어난 물질. 이건 바로 뭘 나타냅니까? 음? 완전하게 부서진 것입니까? 이게 부시다는 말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조금의 사람도 주목하지 않는 작은 먼지 사이즈 나오더나? 주목한다 안 한다 나오더나? 그 다음 부정관사 a의 주인이 뭐 material. 자, 정면 봐요. 몇 명이나 matter에 동의어로 보셨습니까? 물질. 모든 게 당연하다 이러면 안 돼. 그러면 고1 들어가서 내신이 38, 42가 돼요. 생각 몇 등급이야? 6등급이요. 지금 이 하나하나가 내신이다. 1등급은 대가리로 승부하는 게 아닙니다. 주어진 시간 내에 지문 핫바리 학교, 지문 범위 20 몇 개. 보통 평균력이 제대로 된 학교, 지문 개수 60개에서 80개. 조금 심할 정도로 애들을 미치게 만든다. 수업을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시험 범위 제일 많은 학교 220개. 이제 교과서 두세 과 달달 외우고 8, 90 받는 세상은 끝났습니다.
독해 함께 본 거는 쓰세요. 지금 시간 있다. 2반 10월 말 종강. 자, 이때 부정관사 a의 주인님 material. 형용사 둘 다 얘 거. 더럽지만 다시 새로운 상태가 될 수 있다. 더럽지만 뭘? 재생 가능한 물질. 오케이. 애당초부터 더러운 건 없다 했고 재생 가능하다는 얘기도 없고. What can be easily replaced? place가 뭐야? 두다. 명사로 장소, 장소하다가 아니야. 여기 또 그게 바로 뭐 두다. 그럼 re가 다시죠. 그럼 여기 둔 걸 다시 두면 여기는 없네. 그래서 replace는 교체하다, 자르다, 없애버리다. 쉽사리 없애버릴 수 있는 것. 여기 없앤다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A thing that is not in order. 자, 이보세요. order에 무슨 말이 있어요? 질서, 명령, 규칙. 질서, 명령, 규칙의 공통 특징이 뭐예요? 질서, 명령, 규칙. 정해놓은 거예요. 정해놓은 거. 그럼 신발은 정해진 자리가 어디야? 신발장이요. 현관이요. 도로 위요. 결국 여기서의 order 대용어 place. 선생님, 그러면 이거 in하고 not을 합친 게 바로 뭐야? out. 몇 명이나 out of place를 not in order 이걸로 보셨습니까? 그럼 이거를 질서, 명령, 주문 차례로 볼 게 아니고 정해진 거 안에 있지 않는, 제자리가 아닌 것에 있는 것, 그게 바로 뭐야? Trash. 내가 학교 쌤이면 이거 주관식 서술형 이렇게 냅니다. 조금의 또 자연이 아니고 본성이라는 판단 기준으로 쓰레기가 아니라고 했다. 그렇다면 지문을 쓰신 분의 입장에서 쓰레기의 전제 조건은 무엇인가? 제자리에 있지 않는 것, 지문이 되는 것이다. 그럼 뭘 번역해야 돼? Matter, material, out of place, not in order 이렇게 돼야 되겠죠. 21. 자, 거기 4번에 쓰세요. 24년 예, 8월 10일 토요일 쌤과.